먹지마. 야, 잠깐만. 아, 야, 애답, 잠깐만.
조심해요.
아, 또 애답이야. 아. 와야 돼.
아니요.
빨리 와야 돼.
아니, 왜 또 죽었어?
바로 와야 돼. 바로 찍어줘, 바로.
이러지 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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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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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이 형. 아이씨, 이 형 진짜.
아, 미치겠네.
<laughs> 동생? 나 왼쪽 도는 거 보는 중. 제 왼쪽 더 돈다.
오른쪽 확인했고, 오른쪽 확인했고. 오른쪽 한 대.
왼쪽이 어디 붙었는지 안 보이네. 도로 건너는 오가는 것까지 보였는데.
야자수 뒤쪽. 이거 애딴만 조심하면 돼, 조심.
와우, 와우. 오케이, 오케이.
형 앞쪽 야자수 있고.
아, 저기 있다. 쟤 딴 놈한테 총 맞았어.
야, 아, 잠깐만.
얘 어딨어?
야, 바로 사망인데?
쟤 여기 잘렸어, 쟤. 딴 놈한테 쳐 죽었어.
아, 잘렸어?
딴 놈한테 죽었어, 쟤. 먹어줘?
와, 진짜 애답 개너무 작게 그냥.
내가 먹어다 줄게. 기다려봐.
이거 근데 딴 데서 맞았거든? 나 오른,
알아, 알아. 오토바이 타고 내가 먹어다 줄게.
뚝배 가져와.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살려줘!
하나 기절! 들어와, 들어와.
<laughs>
70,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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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우, 잠깐, 뭐야. 뭐 이렇게 무섭겠어? 아, 저기 있다. 60방향. 나 돌 뒤, 아까 걔.
형, 가 안 나오고. 하나 기절 시켰어, 꼭대기?
아, 오케이.
지금 75 꼭대기 하나 기절해 있거든, 우선?
걔 지금 살리러 갔어.
야, 송이 어디야? 발 앞인데?
70 능선이.
이렇게 가까이 들려, 소리가?
아, 잠깐만. SW 얘네도 내려오네.
아, 확인. 자, 245 돌, 차.
얘네 그냥 간다. 그냥 갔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확인. 능선 꼭대기 확인. 이뚝.
오케이.
형, 조인 해줘? 나이스. 조인할게.
끝.
나이스. 어서 딴 데서 총알 들어왔다.
오케이. 좀 마시고.
약 좀 있어?
모르겠어. 나 이제.
야, 원 너무 좋다.
그러니까.
먹고 올래? 근데
아, 내가 여기 떨궈주고 갈게.
총알 날라왔다. 조심.
아.
오케이. 내가 볼 때 여기 에미사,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야. 미안해! 미안해! 갈게! 갈게! 갈게!
어섰어.
간다고!
아, 확인!
간다고! 그만 쏘.
저기 210도 언덕 위.
오케이.
210도 언덕. 꼭대기.
오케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잠깐만, 나 여기서 바꿀 것 좀 있어. 들고 올 것 좀 있어.
잘못 봤나? 저기 210도 꼭대기 있었거든.
오케이. 아, 나 뚝배기 내고도 49 남았어.
카고팔?
나 에미사라니, 에미사, 뭐야?
총 뭐야? 에미사? 개꿀. 배율 있지?
400. 여기 아까 400 더 떨궜는데 하나 더 어딨지?
형이 먹었어. 잠깐만, 세우기 전에 싸야 되는데.
피 하나 기절.
저 판자집 뒤지.
판자집 뒤에 있어.
형 도는 중. 좀만 대기. 다 돌았어.
판자 뒤에. 나이스. 아파. 형, 나 아파.
빨리 먹어, 빨리.
아파 죽겠어. 나 까빠랑 뚝배기 내고도 49랑 21 남았어.
아, 저기 산! 200도! 돌 옆에.
아, 그만 좀 쏴라, 진짜, 씨. 존나 너무하네.
저기 200도? 205도 큰 돌 뒤.
205도?
응. 근데 저거 잘 와야 돼.
아야, 나 까빠 바꾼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 저기 있네.
아, 형 근데 10발밖에 없다.
개집에 있네, 270. 네, 싸운다. 여기 있다. 300방이.
저 개집 옆에 아니구나. 겁나 야, 그리고 여기 310도도 있는 것 같은데, NW? 사운드가.
그러네. 아, 이건 너무 높다. 뭐야, 이게 안 맞아? 300.
잠깐만. 약간 210도. 돌 뒤.
아, 오케이. 쟤네 지금 내려온다. 아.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이렇게 안 맞아.
뛰어내려던 놈 어디 갔어?
저 아직 나무도 있고. 아, 너무 높다.
얘 뛰어내려오던 놈 어디 갔어?
이게 나.
언덕 중앙 있었는데 분명?
저 똥간 옆에 싸우고. 내려오는 애 어디 갔냐?
아, 내려왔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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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230.
아까 나무 판자 뒤. 차 살짝 앞으로 빼놓을게.
개집에도 하나 있어.
형, 우선 들어갈게, 먼저.
오케이. 네, 얘네 보다 들어갈게. 아까 우리가 애 잡았던데 개집 있지? 저 안에 하나 들어갔고, 235 폐차 존나 많은 데 있어.
응, 알아. 근데 쟤네 어차피 와야 돼. 어차피 와야 돼, 얘네.
아, 잠깐만. 아, 위에서 쏜다.
똥간, 똥간, 똥간.
아, 오케이.
얘네 와도 여기 끝에 자락에 붙을 거거든? 인할 수 있어? 쟤 하나 기절이다.
이날 수 있어. 잠깐만.
저기 하나 기절.
잠깐만. 아, 잠깐만. 우리 바로 뒤쪽에 소음기 소리 나.
그 아까 오른쪽 다 컷. 걔네 내려오네. 그거 다 컷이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소음기 소리 나. 이쪽에. 나 있는 쪽. 저건가? 아닌데?
아, 차 뒤, 차 뒤, 차 뒤, 차 뒤.
아, 킬.
나이스. 와, 와, 와. 그 왼쪽 끝냈어, 형이.
오케이, 오케이.
그 여기 오른쪽 언덕 위에 있다. 330 애들.
아, 고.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아, 좋아.
저기 330 내려오고 애들.
오케이. 저 왼쪽 그 폐차 있는 애들 끝냈다는 거지?
응, 끝냈어. 왼쪽 폐차.
오케이.
저기 이쪽에 능선 살짝 있는 데 있어, 애들. 이쪽?
일단 나 도착.
근데 왜 안 뛰어오냐? 아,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얘네들 왼쪽으로 돌았다가 310에서 내려오고 있네.
확인, 뛰어온다.
아, 잠깐만, 뭐야. 자기장 아니었네? 야이씨, 야이씨.
원 나이스, 우리 거다, 원.
나이스. 지금 셋 남았거든? 3명 찾아야 돼.
저기 하나 아직 있고, 너가 본 거. 뛰고, 뛰고.
오케이.
술탄, 술탄.
잠깐만. 아, 형 끝냈다며. 여기 끝냈다며.
와, 근데 아까 끝낸 딴 놈이 또 붙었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형, 거기 걸로 가지 마.
아이고, 빨리 끝내야겠다. 술탄 하나 깎게. 이거 야, 잠깐만.
어?
이거 조인하자. 살릴 때. 아니, 아직 안 살린다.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일단 아직 3 남았고.
우!
이, 여.
아, 그 아까 걔네가 한 명 기절해 있었는데 쟤네랑 붙어가지고 한 명 기절이었구나. 아까 한 명 기절이었어. 내려온 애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우후! 역시, 수류탄 장인이지.
개꿀.
<laughs>